짠! 우리 2019년도 <laughs> 여름휴가 푸꾸옥, 베트남 푸꾸옥 빈펄 리조트가 아니라 여기 뭐지? 빈 오아시스. 짠! 사진 찍기 싫어하는 진원이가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어떻게 해야지 나올까? 나왔다, 나왔다. <laughs> 잘 피하네, 이진원. <laughs> 카메라 진짜 잘 피한다. <laughs> 잡았어? 진서가 잡았어? <laughs> 진원. 안 찍을 거야? <laughs> 깨물어? 노는 건가?
아니, 꼴 깨무는 게 아닐걸?
장난치는 거야? 엄마 아빠 저기 있을 거야, 진원아. <laughs> 이제 만져볼래?
너 아까 나 만졌지? 이러나? <laughs>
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
안녕. 안녕.
진서, 엄마 한번.
원숭이를 그냥 막 풀어놓네. 그러네. 아까 애기 안고 가는 원숭이는 갔나? 저기 있네? 되게 신기하더라. 애기를 이렇게 안고 간다? 저기 있다. 저거 봐. 저 애기 되게 귀여워.
아, 누구 줄까? 예, 예.
우와, 잘 받아먹네. 우와. <laughs> 잘 받아먹네. 안녕, 코끼리. 우와. <laughs> 진원이도 줘볼래? 그래. 진원이 줘봐. 우와. 아빠도 하나 줘봐야지. 자, 이 기린한테.
목이 안 좋았나?
우! <laughs> 아빠 손 먹었어.
어, 그렇게. 더 가까이. 하나, 둘, 셋.
진서, 진원. <laughs> 우리 베트남 푸꾸옥에 왔습니다. 진서 수영하는 거 물속에서 찍어줄게. 한번 수영해봐. 아빠한테 와보세요. 슈. <laughs> 와봐. 물속에서 찍어줄게.
아빠 지금 물에 젖어놓아.
어, 괜찮아. 진원이도 찍어줄까? 물속에서 수영하는 거? 아빠한테 와봐. 아, 그냥 아빠한테 오는 거 찍어줄게. 물속에서 어떻게 나오나.